결과 일 차 중간 발표 및 규탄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공안기관의 민주노총을 대상으로 한 무분별한 통신 사찰의 실태를 고발하고 향후 계획을 밝히는 자리입니다. 조사의 대략적인 결과 내용입니다. 아, 자료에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이천십오 년 삼월부터 이천십육 년 삼월까지 일 년간 진행됐던, 어, 통신자료 조회 분석이 이루어진 것이고요. 아, 조사 방법은 그 민주노총에서 활동하고 있는, 그리고 민주노총 가맹 산하조직에서 활동하고 있는 어, 성원들이 어, 본인이 가입해 있는 통신사에 직접 통신조회 현황을 요청해서 민주노총에서 취합한 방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아, 기관별 조회수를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자료와 같은데요. 아, 경찰이 오백팔십오 건으로 가장 많은 사찰 횟수를 기록했습니다. 이어서 국정원이 팔십삼 건의 조회를 진행했고요. 아, 검찰도 열세 건 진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 특히 오백팔십오 건에 이르는 경찰의 사찰은 서울지방경찰청과 남대문경찰서 등이 중심을 이뤘고, 아, 그 외에도 각 시도경찰서와 일선서에서도 아, 무분별하게 예, 민주노총 소속 활동가들을 대상으로 사찰을 벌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부터 이천십육 년 삼월까지 끊임없이 통신사찰이 이루어진 것으로 드러났는데, 아, 그래프에서 보이시다시피 이천십오 년 십일월과 십이월 각각 백이십삼 건, 또 삼백팔십육 건으로 집중돼 나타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어, 민주노총 지도부 및 간부들을 대상으로 무작위로 지금 불법 이 정, 개인정보 취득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저의 경우도 제가 직접 조회해 봤더니 약 열세 건 정도가 이렇게 지금, 어, 이 불법 개인정보 취득된 것으로 이렇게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걸 가져가서 어디에 썼을까요? 결국은 개인의 전화나 문자 또는 이 카톡, 텔레방 등등에서 에스엔에스 등등을 도감청하거나 또는 위치 파악을 하거나, 어, 어, 또는 이제 이 사찰을 하기 위해서 쓰여진 게 아닌가 이리 싶고요. 어, 그래서 이, 이 문제는 대단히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결국 이번 통신감찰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원인은 우리 노동자들이 자가를 물려서 이천십육 년도 이십 대 총선에서 새누리당이 압승을 통해 가지고 궁극적으로는 노동개혁을, 노동법을 통과시키고자 하는 목적의 일환으로 좀 봐야지기 때문에 심각한 우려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어, 경찰과 국정원에서 답변한 내용들 보면 수사 대상의 통화 상대방이었기 때문에 그런 정보는 어, 자연스럽게 가지고 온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지 통화 상대방이었기 때문에 아무 죄 없는, 혐의가 없는 사람들의 정보를 가져오는 게 이게 정당하냐는 거죠. 특히 오늘날 디지털 시대는 모든 사람들이 연결돼 있기 때문에 얼마 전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여섯 단계만 거치면 예, 전 지구인이 모두 아는 사람이다, 이런 연구 결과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누군가의 통신자료를 털고 그 옆에 있는 사람 통신자료를 털고 결국에는 전 국민이 커버되는 것은 시간 문제일 텐데 이것에 대해서 정보 수사기관들이 아무런 문제의식을 갖고 있지 않다는 거, 이런 점은 좀 지적돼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민주노총 구성원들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페북에서 어, 발표되고 있는 어떤 정당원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정보를 국정원이 가져간 사유는 무엇인지 저희가 이거 흘려보내지 말고 하나하나 또 어, 문제 제기를 해야지 결국 제도 개선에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시민사회단체들도 민주노총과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에는 첨부시키지 않았는데요. 가족들에게도 요, 요 저희 남편이나 아이들도 요 신청을 다 했었고요. 그래갖고 자료를 받아본 결과 아이들과 남편에게도 다 통신 조회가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아까 표현 드린 것처럼 어, 현재의 사건을 조사하기 위해서다라고 하는 부분만으로는 상당히 그, 어, 설명이 되지 않는 과도한 그 권력 남용이라고 저희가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낭독하겠습니다. 온 국민의 정보 사생활 발가벗긴 무분별한 통신사찰 규탄한다. 정부의 무차별적 통신사찰은 명백한 정보인권 침해이며 국민의 사생활 보호를 심대하게 위협하는 권력 남용이다. 이번 조사 결과는 피조사자가 통신사의 자료를 요청하는 방식을 통해 드러난 것이기 때문에 실제 검경과 국정원이 어느 규모로 누구를 상대로 한 통신사찰을 벌이고 있는지는 확인조차 할 수 없는 심각한 상황이다. 민주노총은 이번 일 차 취합 결과에 이어 민주노총 조합원뿐 아니라 노동시민사회단체를 대상으로 한 추가 조사를 통해 범사회적 공동대응으로 그 심각성을 계속해서 고발해 나아갈 것이며 고소고발 및 손배 청구 등 가능한 모든 법적 조치 역시 진행할 것임을 오늘 밝힌다.